사랑의 변주곡. 김수영. 욕망이여 입을 열어라. 그 속에서 사랑을 발견하겠다. 도시의 끝에 사그러져가는 라디오의 제잘거리는 소리가 사랑처럼 들리고 그 소리가 지워지는 강이 흐르고 그 강 건너에 사랑하는 암흑이 있고 사모를 바라보는 마른 나무들이 사랑의 봉오리를 준비하고 그 봉오리의 속삭임이 안개처럼 이는 저쪽의 쪽빛 산이. 사랑의 기차가 지나갈 때마다 우리들의 슬픔처럼 자라나고 도야지 우리의 밥짓기 같은 서울의 등불을 무시한다. 이제 가시밭, 덩쿨장미의 기나긴 가시가지까지도 사랑이다. 왜 이렇게 벅차게 사랑의 숲은 밀려 닥치느냐. 사랑의 음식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 때까지. 난로 위에 끓어오르는 주전자의 물이 아슬아슬하게 넘지 않은 것처럼 사랑의 절도는 열렬하다. 간단도 사랑. 이 방에서 저 방으로 할머니가 계신 방에서 심부름한 놈이 있는 방까지 죽음 같은 암흑 속을 고양이의 반짝거리는 푸른 눈망울처럼 사랑이 이어져가는 밤을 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만드는 기술을 안다. 눈을 떴다 감는 기술, 불란서 혁명의 기술, 최근 우리들의 사일구에서 배운 기술. 그러나 이제 우리들은 소리내어 외치지 않는다. 복사시와 살구시와 곡간시의 아름다운 단단함이여. 고요함과 사랑이 이뤄놓은 폭풍의 간악한 신념이여. 봄베이도 뉴욕도 서울도 마찬가지다. 신념보다도 더 큰 내가 묻혀 사는 사랑의 위대한 도시에 비하면 너는 개미이냐. 아들아, 너에게 광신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사랑을 알 때까지 자라라. 인류의 종언의 날에 너의 술을 다 마시고 난 날에 미 대륙에서 석유가 고갈되는 날에 그렇게 먼 날까지 가기 전에 너의 가슴에 새겨둘 말을 너는 도시의 피로에서 배울 거다. 이 단단한 고여움을 배울 거다.
복사시가 사랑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하고 의심할 거다. 복사시와 살구시가 한 번은 이렇게 사랑에 미쳐 날뛸 날이 올 거다. 그리고 그것은 아버지 같은 잘못된 시간에 그릇된 명상이 아닐 거다.